류재복칼럼. 대통령 예능 출연에 시비 거는 언론들 참으로 한심하다. 류재복 본지 발행인. 지난 추석 연휴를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 부부가 JTBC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한 것을 놓고 보수 언론들이 연일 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을 공격하고 있다. 참으로 한심한 작태들이다. 내란 수괴 혐의와 각종 비리로 감방에 들어간 윤석열 부부와 내란을 평정하고 국민들과 함께 국민주권 정부를 세운 이재명 부부를 볼 때 그 상벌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다. 그런데 냉장고를 부탁해 보도를 한 언론을 보면 그 보도량이 윤석열 정권 당시 명태균 김건희 공천 개입 논란이나 대통령실 해병대 수사 외압 논란 당시 보도량의 2, 3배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대통령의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 논란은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촬영 시점 등을 공개하라고 요구하면서 시작됐다. 주 의원과 국민의힘 등은 지난 9월 26일 밤 발생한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국가적 재난이 발생한 상황에서 재난 대응보다 홍보를 위한 예능 출연이 적절하냐고 비판했고, 대통령실은 9월 28일 사전 촬영을 진행하기 전 재난 상황에 대한 대통령의 대응 지시가 먼저 이뤄졌음을 밝힌 바 있다. 이에 대해 현재 고소고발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필자가 보기에는 이 방송으로 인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60%에 육박하며 취임 이후 최고 수준을 회복하고 있는데, 이는 오히려 방송 평가의 논란이 대통령 지지율 상승을 부추겼다고 본다. 국민의힘 장동혁, 주진우 의원 등이 방송에 대해 트집을 잡고 저주를 퍼부은 것이 오히려 대통령 지지도 상승을 가져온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다. 이들 두 의원은 냉장고를 탓하다가 스스로 냉장고에 갇혀 얼려버린 꼴이 된 것이다. 이에 오마이뉴스가 이 대통령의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 논란과 윤석열 정권 당시 대표적인 세 가지 논란에 대해 각각 열흘간의 언론사 기사 수를 비교 분석했다. 전국 일간지 신문, 방송사, 경제일간지, 인터넷신문 등 총 104개사가 냉장고를 부탁해 기사를 다뤘다. 윤석열 정권 당시 논란 세 가지는 전직 대통령 부인 김건희의 공천 개입 등 명태균 게이트 2024년 9월 514일, 김건희 디올백 수수 2023년 11월 27일 12일 6일, 대통령실의 해병대 수사 외압 2023년 8월 1019일 등이다.
해당 내용은 현재 특검에서 수사가 진행되는 중대 권력 비리 사안으로 각각의 기준은 단독 보도 등을 통해 알려진 때를 시작점으로 시비를 잡았다. 분석 결과 이재명 대통령 예능 출연 논란을 다룬 기사는 10월 1일부터 10일까지 모두 992건으로 하루 평균 100건에 육박하는 기사가 쏟아졌다. 그런데 김건희의 공천 개입 의혹이 제기된 명태균 게이트 당시 보도량이 489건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2배 이상 높은 수치고, 대통령실의 해병대 수사 외압 당시 보도량은 276건으로 이 대통령의 예능 출연 논란 기사량은 이보다 3.6배가량 많았다. 김건희의 디올백 수수 논란을 다룬 보도는 106건에 불과했다. 즉 이 대통령 예능 출연 논란을 다룬 보도량이 윤석열 정권 당시 권력 비리에 해당하는 사안에 대한 보도량을 모두 앞지른 셈이다. 이런 것을 볼 때 지금 이 나라의 언론들 수준을 볼 수 있다. 참으로 수준 이하다. 대통령실의 해병대 수사 외압 사건, 김건희 디올백 수수 사건, 김건희 공천 개입 의혹 등은 모두가 비리 사건으로 현재 특검 수사가 이뤄지거나 수사 대상이 되는 권력형 비리 의혹 사건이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의 예능 출연 논란은 비교하기조차도 불가능한 사안인데, 이들 보수 언론들이 쏟아낸 보도량은 윤석열 부부 사건과 비교해 볼 때 차이가 너무도 컸다. 이 대통령의 예능 출연 논란을 적극적으로 다룬 언론사는 머니투데이, 세계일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등이었다. 이들 언론은 대통령의 예능 출연을 비판하는 야당 인사들의 발언을 중심으로 보도한 것으로 나타났다. 해당 논란을 사설로 언급한 언론사는 세계일보와 서울신문 등 14개 언론사에 달했다. 이를 볼 때 필자는 이 나라에는 제대로 된 언론이 없다. 윤석열이 개를 안고 웃는 것을 보도하고 기자들을 불러 희희덕거리며 김치찌개를 끓이는 윤석열의 모습을 보도했던 그 저질의 언론들, 그 언론들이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 는 것을 또다시 느끼면서 주진우 의원이 제기한 이재명 대통령의 잃어버린 48시간 발언과 윤석열의 잃어버린 26,000시간을 떠올려본다. 이재명의 48시간은 국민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시간이고 윤석열의 26,000시간은 윤석열의 실정이 자행된 시간으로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온 나라가 멍이 들고 전 국민이 골병이 들었던 그 순간이었음을.